안녕하세요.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의 학교폭력 예방과 근절을 위해 도움을 드리는 교사 지니어스 박입니다. 오늘은 어, 학교폭력 사례를 알아보면서 그 학교폭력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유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일곱 가지로 나뉩니다. 아, 신체폭력, 언어폭력, 금품갈취, 강요, 따돌림, 성폭력, 그리고 사이버폭력, 이렇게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일곱 가지는 또 여러 가지로 세분화되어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신체폭력에는 감금, 상해, 폭행, 약취, 유인 이렇게 다섯 가지로 다시 세분화되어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신체폭력에 있어서 첫 번째 감금에 대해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감금이라는 것은 어느 특정한 장소에 어떤 학생을 가두는 그런 행위를 뜻하는 거죠. A와 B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A, B 두 학생은 서로 장난을 치면서 놀고 있었는데요. 장난이 좀 심해져서 A 학생이 B 학생을 어느 특정한 공간에 가두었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자, 그랬을 때 B는 이 장난을 장난으로 여길 수도 있겠지만 어떠한 경우에는 고통으로 호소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B라는 학생이 A의 가둠에 있어서 상당한 압박감과 고통을 느꼈다고 가정했을 때 A는 B를 감금한 것이 됩니다. 즉 A 같은 경우에는 B에게 학교폭력을 행사하게 된 거죠. B는 한정된 공간에 있어서 숨이 막혔을 수도 있고요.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B가 감금된 상태에서 신체적으로 괴로움을 느꼈다면 이것은 신체폭력 중에 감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체폭력에 있어서 상해와 폭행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해라는 것은 손이나 발 혹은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하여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상처라는 것은 외적인 상처와 내적인 상처를 모두 포함하는 것을 말합니다. 외적인 상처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다시피 뭐 주먹으로 때렸다든가 발길질을 했다든가 아니면 도구를 들어서 뭐 내리쳤다든가 이렇게 되면 당연히 외상이라는 걸 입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외적인 상처를 당했다면 신체 폭력 중에 상해, 외적인 상처를 당하는 것인데 그 내적인 상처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속 안에 있는 어떤 장기들이 상하게끔 만들어줬다. 이것 또한 한 학생에 대한 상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A는 항상 전교 일 등을 하는 학생이었고 B는 항상 전교 이 등을 하는 학생이에요. 자, 그러면 전교 이 등을 하는 B라는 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 A는 상당히 꼴사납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건 하나의 예시예요. 자, 그랬을 때 B가 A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어떤 일을 하냐면 시험 바로 전날에 상한 우유를 호의롭게 주는 것처럼 A에게 건네는 거죠. A는 B의 호의에 감사하면서 그 우유를 받아 마셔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시험 당일날 A는 잦은 구토와 설사로 인해서 시험에 있어서의 자신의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A는 자신의 기량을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적이 하락하게 되고요. B는 덕분에 성적이 올라가게 되죠. 이 같은 경우에 B는 A에게 내적인 상해를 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적인 기능에 장애를 주는 것, 이것 또한 상해에 들어가기 때문에 B는 A에게 신체폭력, 상해를 가했다라고 접수될 수 있습니다. 폭력이라는 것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폭행 또한 신체폭력의 한 부분으로 차지합니다. 폭행이란 것 자체가 난폭한 행동을 했다라는 뜻인데 굳이 손으로 때리거나 발로 차지 않아도 신체적인 접촉이 없어도 난폭한 행동만으로도 폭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A라는 학생이 어떤 감정적인 기분 나쁜 일이 벌어져서 그 기분을 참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교실에 있는 책상을 막 발로 차고 다녔다고 한번 해봐요. 자, 발로 찬 그 책상이 우연찮게 지나가던 B한테 맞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A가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B는 A로 인해서 상처를 입은 겁니다. 신체적으로 뭐 타격을 입은 거죠. 자, 그렇게 되었을 때 A의 난폭한 행동이 결국에는 B라는 아이의 피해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난폭한 행동만으로도 폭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간주할 수 있기 때문에 A의 행동은 신체폭력 중에 폭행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폭행 뭐라고요? 네, 난폭한 행동으로 기인한 모든 것들을 폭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손발이나 도구를 써서 직접적으로 타격을 가하지 않더라도 내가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나의 난폭한 행동으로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신체폭력의 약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취라는 건 타인의 물건을 훔치거나 빼앗는 행위를 뜻합니다. 살다 보면 내가 갖고 싶은 물건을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죠? 내 친구가 내가 평소에 갖고 싶어 하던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물건을 내가 빌릴 수도 있고요. 혹은 잠깐 써볼 수도 있는 건데 거기에 있어서 그 상대방의 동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지고 있는 학생의 동의가 없이 내 멋대로 가져오거나 아니면 힘으로 가져온다는 것은 훔친 것과 아니면 빼앗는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또한 학교폭력에 해당이 됩니다. 학교폭력의 신체폭력 중에 약취에 해당이 되는데요. 상대방의 동의 없이 상대방의 물건을 가져오거나, 즉 훔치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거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겨먹고 내 힘으로 강압적으로 뺏어오는 것, 이것은 신체폭력에 대한 약취에 해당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신체폭력의 종류 중에 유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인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네, 뭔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살살살살 깨어내서 불러내는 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딱 떠올리시면 그거 맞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었어요. 그런데 A와 B는 사이가 좋지 않아서 B가 언젠가 한 번은 A를 혼내줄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A에게 B가 야, 너 점심시간에 운동장으로 나와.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A가 거기에 응할 필요는 없는 거죠. 자기가 안 나가고 싶으면 안 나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싫은데? 라고 얘기를 한, 한 겁니다. 즉 거절과 거부의 의사를 밝힌 거죠. 그런데 교실에서 B가 A를 때려주기는 좀 모호하니까 한정된 으슥한 장소로 불러내기 위해서 반드시 A가 그 장소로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근데 B가 직접적으로 글로 오라고 하면 A는 오지 않을 것 같아서 B가 C라는 학생에게 부탁을 하게 돼요. C에게 야, 좀 미안한데 A를 뭐 저 뒷골목 쪽으로 좀 불러낼 수 있겠니? 좀 불러내줘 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근데 C가 이걸 듣고 그대로 부탁을 들어주게 된다면 A에게 가서 야, B가 어? 너 지금 잠깐 나오라는데 이렇게 뭐 그쪽으로 갈 수 있겠니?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또 A가 안 나올까 봐 B가 C에게 그것도 당부를 하는 거예요. 야, 내가 불러냈다고 절대 얘기하지 말고 그냥 네가 불러낸 것처럼 해서 그 뒷골목으로 좀 불러내줘 라고 부탁을 하게 됐을 때 C는 B의 부탁을 그대로 또 들어주게 될 수도 있는 거죠. A한테 가서 뭐 마치 B가 불러낸 것이 아닌 것처럼 야, 저 뒷골목 쪽으로 우리 가서 뭐 좀 할까? 라고 하게 되면 A는 아무 의심 없이 C를 따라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A가 C를 따라갔더니 두둥 하고 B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당 장소로 A를 불러낸 다음에 C가 빠졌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렇게 되면 뭐 B가 A에게 신체 폭력을 가했건 뭐 뭘 했건 간에 C는 B의 폭력에 대해서 도와주는 동조자가 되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저는 그냥 B가 부탁을 해서 A를 불러만 주기까지만 했는데요. 전 아무 잘못이 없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건 C의 입장인 거고요. 학교폭력 사안을 접수하고 저희가 조사를 하고 처리를 하다 보면 C가 그렇게 B의 부탁을 들어주지만 않았더라도 B가 A에 대한 폭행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의 A에 대한 폭행은 C가 도와준 거라고 해서 C를 동조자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속셈을 가지고 어떤 특정한 장소로 폭력을 행하기 위해서 끌어내오는 행위 자체를 우리는 유인이라고 하는데요. 그 유인에 있어서 중간자도 학교폭력의 동조자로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 유형 중에 두 번째 언어폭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언어폭력에는 여러 가지 또 세분화된 유형들이 있습니다. 욕설, 명예훼손, 모욕, 협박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욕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쉽게 접할 수 있는 욕설들 많죠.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이 뭐 방송이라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시베리아 십장생아, 뭐 아니면 개나리 계산기야, 혹은 뭐 수박 씨발라 먹은 뭐 새끼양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너 나한테 왜 이렇게 자꾸 경남 양산시 동면, 원동면 지랄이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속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함부로 내뱉으면 안 돼요.
이게 언어폭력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욕설입니다. 언어폭력의 두 번째로는 여러 사람 앞에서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시킬 수 있는 그런 말들이나 글들을 그냥 직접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나 넷상에다 올리는 그런 행위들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언어폭력의 명예훼손죄에 들어갑니다. 명예훼손이란 건 상대방의 명예를 떨어뜨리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 한번 살펴볼게요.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었어요. A와 B가 둘이 친구인데 등산을 간 거예요. 등산을 막 산을 올라가다 보니까 A가 배가 너무 아픈 거죠. 너무 아파서 이게 화장실을 찾는데 산이란 곳은 화장실이 뭐 생각만큼 그렇게 여유롭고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고민하던 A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저기 수풀로 들어가서 바지를 내리고 용변을 보게 된 거예요. 그 모습을 B가 뒤에서 뭐 사진을 찍었다든가 아니면 동영상으로 남겼다든가 이런 행위를 장난으로 했다고 칩시다. 자, 이 경우에 그렇게 찍고 남기는 것도 잘못된 행위인데 B가 이걸 인터넷상이나 혹은 단체 대화방이나 이런 데다 올렸다고 쳐봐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게 학교폭력으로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B로 인해서 A가 지금 명예가 실추된 거예요. 명예가 훼손된 거죠. 학교폭력, 언어폭력의 명예훼손으로 들어갑니다. 자, 만약에 그렇게 B가 A에 대해서 찍거나 뭐 남기거나 하지 않았어도 B가 어딘가에 가서 야, 내가 A랑 등산을 갔는데 아, A가 똥이 내려와가지고 숲을 가갖고 똥을 싸고 있더라. 아, 그러면서 휴지가 없으니까 저기 있는 호박잎을 떼다가 막 닦았어. 그러니까 호박잎이 거칠거칠하잖아. 그러니까 그 구멍에 막 상처가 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이 또한 B는 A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말들을 그냥 내뱉은 거죠. 이 경우에 B가 A의 명예를 실추시킨 거기 때문에 B는 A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학교폭력을 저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명예훼손이란 부분에 있어서 사실을 전함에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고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전하면 더 큰 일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사실을 사실대로 난 전했을 뿐인데요 라고 했는데 그걸 굳이 왜 네가 전해야 돼? 라고 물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함부로 퍼뜨리면 안 돼요. 남의 명예가 실추되게끔 만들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적시 명예훼손도 죄가 되는 거고요. 사실이 아닌데 마치 사실인 것처럼 꾸며서 우스갯소리로 전파하는 것, 이건 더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건 형사상 형벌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언어폭력 종류 중에 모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사람 앞에서 상대방에게 모욕 주는 그런 행위들을 할 수 있죠. 말이나 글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상대방의 뭐 특징적인 부분이라든가 생김새 뭐 이런 것들로 그 상대방이 괴로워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준다면 이건 가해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모욕으로. 예를 들면 한번 볼게요. A라는 학생이 머리숱이 평소에 없었어요. 어렸을 때 뜨거운 물에 좀 데어서 머리가 홀랑 빠졌던 상황이에요. 이 학생은 아픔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B라는 학생이 막 지나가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A는 대머리래요, 대머리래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A는 어때요?
상처를 안고 사는데 그걸 B가 놀림으로써, 특징적인 부분을 재미로 놀림으로써 상처를 더 받게 되는 거잖아요. 이 경우에 B는 A에게 언어폭력 중에 모욕이라는 부분으로 학교폭력을 행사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언어폭력의 종류 중에 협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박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그 단어, 그 개념, 그거 맞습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힘듦을 가져올 수 있는 구속력의 뭐 몸짓이라든가 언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협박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A라는 학생이 있고요, B라는 학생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A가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자신이 욕심이 나서 편의점에서 전자담배를 하나 훔쳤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근데 그 모습을 B가 본 거예요. 그래서 B가 A한테 다가갑니다. 아, 내가 너 전자담배 훔치는 거 봤는데 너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 테니까 내 요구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A가 그래, B만 입 다물어 준다면 내 이 절도의 행위, 특히 이 다른 물건도 아니고 전자담배를 훔쳤던 이 행위가 그래도 덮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B라는 아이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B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과한 요구를 하는 거죠. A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그래, B가 좀 더 과한 요구를 했지만 그래도 내가 훔쳤던 그 행위와 훔친 물건에 대한 그 잘못된 것들이 어, 이 지금 B가 요구하는 두 번째 행위보다는 이게 더 크니까 요게 더 작게 생각되니까 그래, B 두 번째 요구를 들어주자 라고 해서 요구를 또 들어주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B가 그치는 게 아니라 또 세 번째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화가 난 A가 야, B야, 그만 좀 해. 나 이제 너 그거 들어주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했더니 B가 갑자기 야, 너 그러면 네가 했었던 행동들 내가 싹 다 까발려도 좋아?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A는 어떨까요? A는 B로 인해서 정신적인 압박을 받게 되겠죠. 이 내용에 있어서 B는 A에게 협박을 한 것입니다. 언어폭력 협박에 해당하는 그런 행동을 한 건데요. 물론 A의 행동도 잘못된 것들인 거죠. 애초에 훔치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담배를 피, 피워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행동을 덮고자 지금 B에게 요구를 들어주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B의 요구는 점점 점점 세지게 되는 거고 B도 득이양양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봅시다. A와 B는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네, A는 말 그대로 학생생활교육위원회 회부가 되어서 선도라는 조치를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그 편의점 주인에게 민사상으로 배상해줘야 되는 그런 판결을 받게 될 겁니다. 하지만 B는 A에게 언어폭력 협박을 했다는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됩니다. 이처럼 언어폭력 중에 협박이라는 것도 상당히 무서운 겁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 유형 중에 아, 금품갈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품갈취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돌려준다고 해놓고는 뭘 빌려 쓰고 돌려주지 않는 경우, 그리고 뭐 상대방의 돈을 뜯어내는 경우, 후배들이나 뭐 타인을 시켜서 돈을 걷어오라고 하는 행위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는 나 돈 좀 빌려줘 라고 하면서 이렇게 돈을 빌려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친한 관계일수록 돈 거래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자, A가 돈이 필요해서 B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뭐 내일까지 줄 테니까 뭐 만 원만 빌려줘 라고 한 거예요. 근데 B는 A의 약속을 믿고 돈을 빌려준 거죠. 그랬는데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B는 A에게 당연히 돈을 돌려달라고 할 의무가 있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A에게 돈 이제 갚아야지 라고 했더니 A가 아, 미안하다, 내일 줄게 라고 한 거예요. 즉 갚아야 되는 기한을 뭐 하루 더 연장을 한 거예요. 그때 B가 그래 뭐 하루 정도는 뭐 연장해 줄 수 있지 라고 생각하고 다음날로 넘기게 됩니다. 자, 그랬는데 다음날이 됐어요. B가 A한테 다시 뭐 돈 좀 갚아야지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A가 야, 미안하다, 이번 주 주말에 줄게 라고 또 기한을 넘겨요. 그래서 B가 아, 그래 이번 주 주말까지는 내가 참아볼게 라고 해서 기한을 더 연장을 해줍니다. 주말이 됐어요. B가 A에게 뭐 카톡이든 뭐 페이스북 메시지든 간에 야, 돈 갚아야지 라고 했더니 A가 야, 내가 지금 돈이 없어, 나 준다고 나중에 줄게, 뭐 내가 안 갚냐? 뭐 이런 식으로 정색을 하면서 오히려 득이양양하게 나옵니다. 자, 그랬을 때 B는 왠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받아야 될 돈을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건데 이상하게 자기가 간청하는 입장이 되는 거죠. 아, 반면에 A는 갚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당당해진 거예요. 그래서 내 돈은 내가 받아야 되지 않느냐? 뭐 기한도 여러 번 연장해줬는데 왜 안 갚어? 라고 보내게 됩니다. 그랬더니 A가 야, 뭐 쪼잔하게 내가 갚는다고 라는 표현을 하게 돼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A는 갚을 의사가 있는 걸까요? 네, A 입장에서는 갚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갚을 의사가 있다고 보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B의 입장입니다. B의 입장에서는 기한을 계속 미루고는 A의 입장을 살펴봤을 때 A는 돈을 안 갚겠다는 심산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포인트는 뭐라고요? 돈을 안 갚은 거예요. 기한을 정해줬는데 그때까지 갚지 않았다면 B의 입장에서는 A가 갚지 않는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금품갈취로 학교폭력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친구들 사이에 야, 그거 좋아 보인다, 옷 좀 빌려줘, 나 한 번만 입어볼게, 뭐 언제까지? 아, 이번 주말까지 한번 입어볼게 하고 빌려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체육복 좀 빌려줘, 이번 체육 시간에 입고 다시 돌려줄게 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걸 잘 입고 세탁을 잘해서 돌려준다면 상호 간의 합의하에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뭐 학교폭력으로 문제 삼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기한을 정해줬는데 그걸 지키지 않게 되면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피해자 입장이 되면서 학교폭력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금품갈취에 여러 종류가 있지만 꼭 친구들 중에 뭘 돌려준다고 해놓고는 안 돌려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상당히 주의하시고 학교폭력으로 신고당할 수 있으니 그 부분도 생각하셔서 친구들 사이에는 돈 거래나 아니면 물품 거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 유형 중에 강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요에는 또 세분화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강제적인 심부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어, 상대방의 심적 부담을 유발할 수 있는 집요한 뭐 부탁, 또 혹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상대방이 해야 되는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강요하는 행위들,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가 밥을 먹고 있는데 옆 친구에게 물을 좀 떠오라고 시켰습니다. 친구 사이에는 뭐 시키면 안 되죠. 근데 이 친구가 어 그래 내가 떠다 줄게 하면 참 좋은 친구 사이고 뭐 친하게 지낸 게 입증이 되는데, 이 친구가 그게 하기 싫었던 거예요. A라는 학생이 밥을 먹고 있는데 B라는 학생에게 그걸 시킨 거예요. 근데 B는 그게 하기 싫었던 거죠. 그래서 B는 A에게 아, 싫은데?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A가 하는 얘기가 아, 물 좀 떠다 줘. 뭐 친구끼리 뭘 쪼잔하게 그거 안 하냐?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봅시다. A가 직접 가서 떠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 친구 사이에까지 뭐 들먹이면서 물을 떠와야 된다, 뭐 쪼잔하다라고 가스라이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B의 입장에서는 어, A가 하는 얘기에 내가 이걸 안 해주면 왠지 친구 사이에 쪼잔한 놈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억지로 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기서 A는 B에게 강요를 한 거예요. 본인이 안 하고 남에게 뭔가를 본인이 하기 싫은 걸 시켰을 때 이건 강요가 될 수 있습니다. B가 하기 싫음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 이게 강요에 속하는 거고요. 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A와 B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A가 그날 방과 후에 청소를 하고 가는 당번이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A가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날 또 공교롭게도 친구들하고 피씨방에서 팀플을 해야 되는 사전 약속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B에게 부탁을 합니다. 야, 내가 지금 오늘 약속이 있어서 청소를 못하고 가게 될 것 같은데 너 좀 대신해주면 안 될까? 다음에 내가 네 거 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B가 자신이 그게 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그걸 왜 해줘야 돼? 내가 이걸 해줘야 되는 의무가 없는데? 그래서 나 싫은데? 안 하고 싶은데? 라고 했더니 A가 B에게 아, 좀 해줘. 친구끼리 뭐 이렇게 쪼잔해. 언젠간 내가 해준다고. 내가 안 해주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근데 B는 그게 정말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거절과 거부의 의사를 전달합니다. 아, 나 못해. 다른 애 찾아. 라고 했더니 A가 나 친구 없는 거 알잖아. 너밖에 없어. 너 해주면 내가 어떻게 하겠니? 네가 좀 해줘야 돼. 해라, 해라, 해라 하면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 자, 그럼 마음 약한 B는 또 억지 억지스럽게 또 청소를 하게 되겠죠. 자, 이 경우에 아, B의 의사에 반해서 A가 B에게 어떤 특정한 것들을 집요하게 부탁을 한 거기 때문에 B는 심적 부담을 느끼면서까지 그걸 해줬던 거죠. 자, 이 경우에는 네, 어떤 거에 해당할까요? 네, 강요에 해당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강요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폭행이나 뭐 협박으로 인해서 뭐 상대방의 의무나 권리를 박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번, 한번 살펴볼게요. 음, 새학기가 되었어요. 새학기가 되었는데 A라는 학생이 야심차게 이제 학급에 학급 회장으로 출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B라는 학생이 와서 야, 내가 학급 회장에 출마할 거니까 너 표 분산되는 거 막기 위해서 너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 B가 학급 회장에 출마하기 위해서 A가 그 후보 등록을 안 해야 되는가?
그런 의무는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B가 A한테 협박이든 뭐 이건 폭행이든 간에 그런 걸로 얼르면서 A에게 야, 나가지 말라고, 내가 나가야 된다고, 너 나가면 표 분산되니까 나 회장 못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네가 그냥 여기서 후보 등록 안 해주면 그냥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거잖아. 일 학기 때는 내가 하고 이 학기 때 네가 하는 게 어때? 뭐 이런 식으로 강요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가 되냐면 B는 A에게 권리 행사를 방해한 강요에 해당하는 그런 학교폭력을 행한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의 유형 중에 따돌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돌림이라는 건 어떤 특정한 학생이나 특정한 집단을 두 명 이상의 학생이나 뭐 집단이 지속적으로 공격하는 그런 행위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라는 학생이 있고요. B와 C가 있었습니다. A라는 학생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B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A에 대한 뭐 특징적인 것들을 비하하는 발언들을 B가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건 당연히 언어폭력에 해당하는 것들을 한 거죠. 그죠? 명예훼손이나 모욕에 가는, 어, 해당하는 것들을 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 A라는 학생이 머리숱이 없어서 B가 아, 대머리, 대머리, 대머리 했는데 이게 A로만 끝나면, A와 B로만 끝나면 둘은 그냥 일 대일 가피해 관계가 돼요. 그런데 옆에 있던 C가 B를 거드는 거예요. 그러게 머리숱이 별로 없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비아냥대면서 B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죠. 근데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이게 두 명 이상이 이런 일을 하잖아요. 재미와 장난이라고 하지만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D가 됐든 E가 됐든 F가 됐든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A를 공격하는데 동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B와 C가 A를 따돌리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두 명 이상의 학생이 한 특정 인물이나 특정 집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비하하거나 괴롭히는 현상이 있다면 이건 따돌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 유형 중에 성폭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력이라는 것은 성에 관련된 폭력인데요. 이 성폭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건 굳이 이성관계에서만 일어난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동성 사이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행위이고요. 이성 사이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행위라는 겁니다. 뭐 남자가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 혹은 남자가 남자에게, 혹은 여자가 여자에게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행위를 뜻합니다. 특정 신체 부위를 만진다든가 아니면 성적 수치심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언어들을 뱉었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그게 모두 성추행, 성희롱, 성폭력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성추행, 성희롱, 성폭력은 상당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뭐 다른 유형의 폭력에도 상당히 민감해야겠지만 특히 성에 관련된 것들은 우리가 인격이 형성되는 청소년 시기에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각별히 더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에 있어서의 마지막 유형, 사이버 폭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폭력이라는 건 최근에 들어서 많이 심각해진 폭력이에요. 예전에는 신체적으로 투닥거리면서 싸웠거나 아니면 말로 뱉은 뭐 언어 폭력들이 있겠지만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상당히 문제잖아요. 뭐 그런 것들로 공격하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A, B는 초등학교를 같이 나온 동창입니다. 자, 같이 나왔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졸업을 하면 우린 졸업 앨범을 찍어요. 자, 그 하나의 졸업 앨범 안에 A 학생도 있고 B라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 A라는 학생이 중학생이 돼서 추억에 잠겨서 예전 초등학교 앨범을 한번 살펴본 거예요. 자신의 모습도 봤고 그 다음에 쭉 살펴보더니 B라는 아이의 모습도 본 거예요. B라는 아이의 모습이 그땐 못 느꼈는데 지금 상당히 촌스럽게 보였다는 거죠. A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A가 무슨 일을 했냐면 사진으로 B의 얼굴을 찍어요. 그리고 자신이 속한 뭐 단체 채팅방이라든가 아니면 게시판에다가 그걸 올려요. 그래서 뭐 누구누구 졸업사진이야 라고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가 어떻게 됐던 간에 그냥 그렇게 올렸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올린 것도 잘못이죠. 왜요? B라는 학생의 동의를 구하지 않은 A의 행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에 대해 일차적으로 가해를 한 겁니다. 어, 나는 그냥 B가 멋있어 보여서 그냥 찍어서 게시판에 올려준 건데요 라고 A가 변명하고 항변을 하더라도 B에 대한 동의가 없었다면 A는 폭행을 한 거예요. 폭력을 한 겁니다. 우선 그렇게 올려놨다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 그 글, 게시글 아래에 또 뭐가 달릴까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처럼 막 이렇게 댓글이 달리겠죠? 근데 댓글이 막 달리는 것 중에 뭐 짱짱 멋있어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겠지만 비하하는, 외모 비하하는 막 댓글이 달렸다고 한번 봅시다. B의 머리가 존나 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런 것들이 막 외모 비하의 그런 글들이 달렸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B는 A로 인해서 상처받을 일을 겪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는 B에 대해서 사이버 폭력을 행사한 거고요. 또 그 밑에 댓글 단, 뭐 악성 댓글을 단 그 아이들도 모두 다 학교 폭력의 가해 관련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이버 폭력이라는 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렸다가 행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인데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C라는 학생이 있었고요. D라는 학생이 있었어요. C라는 남학생이 에스엔에스를 막 하다가 D라는 여학생이 올려놓은 동영상을 본 거예요. 자, D라는 여학생이 그냥 평소 짧은 동영상으로 자신이 춤을 춘 것들을 올려놨는데 그거를 C라는 학생이 게시글로 퍼와서 다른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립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D에 대해서 C가 일차적으로 가해를 한 거죠. C가 D의 모습이 너무 멋져서 올려준 건데요 라고 항변을 하고 변명을 하더라도 그건 해명이 될 수 없고 변명이에요. 어쨌든 D에 대한 동의를 구하지 않았으니까 C는 D에 대해 폭력을 한 거죠.
그러면서 C가 또 올린 것만으로도 폭력이 되는데 그 밑에 글에다 이런 글을 달아요. 미드 쩐다 라고요. 자, 뭐 물론 한국 드라마도 상당히 잘 만들 수 있지만 미국 드라마도 상당히 훌륭하죠. 그죠? 그런데 그냥 단순히 미드 쩐다라고 올려놨더니 밑에 D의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막 여러 글들이 막 달리는 거예요. 그 미드가 그 미드냐? 막 이러면서 막, 막 달려요. 그러면 이 경우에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C는 D에 대한 학폭 가해자로 처벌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악성 댓글을 단 그 아이들도 학폭 가해 관련자로 분류가 되어서 처벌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사이버 폭력이라는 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저질렀다가 덜컥 걸릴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뭐 에스엔에스를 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사용할 때 늘 조심하고 각별히 신중해야 된다는 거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학교폭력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학교폭력은 세분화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겠지만 크게 일곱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 일곱 가지가 또 세세하게 나눠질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예시 설명으로 선생님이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이 설명드린 이 사례가 모든 것들을 다 대변하고 대표할 수는 없겠지만 오늘 선생님이 드린 설명이 여러분께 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학교생활 건전하고 건강하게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학교폭력 예방교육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